지금 좀 걸렸을 텐데.
그러게.
방풀 했으니까 걸릴 텐데.
어?
어, 잡았다. 저 더블 킬 했네.
드래곤, 드래곤 왜 죽어, 왜 죽었어요? <laughs>
아, 블링크 싫어하네.
아,
빵빵해요? 어여.
어이!
어, 이거 안 맞아?
아니 이걸?
가자! 가자! <laughs> 어, 죽고.
와, 노티로 용성락 버텼는데 난간에서 드래궁 맞았어. 방풀의 가장 큰 단점, 십 초 delay.
<laughs>
십 초 앞을 읽어야 한다고요? <laughs>
빅토는 겁먹는 거 아니랬어.
대놓고 간다, 대놓고 간다.
몰랐어.
안 간다, 안 간다. 대놓고, 대놓고. 에이, 비빈다, 비빈다. 나 여기 있다.
이야. 대놓고 가는데요, 저기. 한번, 가, 한번 가주시죠.
오, 뭐야 이거? 톡톡, 톡톡.
어,
비싸서 쎄.
아니, 뺏기다니.
누가 안 올라나? 어, 어, 저 다 저기 있네.
오! 안 돼!
어, 안 돼.
아하.
아, 어떻게 그럴 수 있어?
당연히 그럴 수 있지.
어, 당연하지.
어, 어, my god.
그럴 수 있지.
죽었다.
아니,
엘리 개피, 엘리 개피.
다 잡겠지.
오, 엘리 개피. 어, 어, 안 돼.
어!
선물. 슛, 슛, 슛. Nice. <laughs> Triple kill.
<laughs>
<laughs>
박수. 야, 광년, 광, 광놈년들. 어, 저,
뭐야, 어디 사라졌어?
아니, 일 팀인데 빨리 죽었어.
아, 아,
발리가 그렇게 세, 지금?
이천백 떴는데?
발리 임팩트 아닌데?
드래곤!
어, 드래곤.
나 내가 아니야.
잘 가라. 넌 죽었다. 넌 이미 죽어있다. 어, 아니?
별!
아니! 개 아파. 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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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탁.
<laughs> 발사!
나이스.
<clears throat>
<laughs> 광놈이.
우와!
꽝! 꽝! 아, 물고 개 튼튼해.
짝!
그러니까요, 물코 왜 이렇게 단단하지?
어, 펑펑이 안 깨지네.
꽝! 어이!
꽝! 어, 사망. 나이스. 저건 또 맥시머로 깨부셔줘야지. 일로 와봐라. 꽝! <laughs> 꽝!
어.
꽝! 어이!
<laughs> 야, 이 살거야.
어쩔 수 없었어요. 어쩔 수 없긴 개뿔.
에, 핵펀치. 쿨쿨쿨?
꿀꿀꿀. 아, 리스폰이야.
아이.
아무리 <laughs>
<laughs>
꽝!
달려라. 달려봐라. 그래, 달려봐라.
어?
오우, 야. 잘 가라. 넌 죽어있다.
아니?
<laughs> 넌 죽어있다.
<laughs>
<laughs> 그래도.
이겼다.
<laughs> 아,
꽝!